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다. 우리는 10살이었다. 세타, 준하, 태성, 민구. 함경북도 청진에서 태어난 꽃제비들. 부모는 없었다. 집도 없었다. 우리가 가진 건 서로뿐이었다. 어느 날 우연히 USB를 주었다. 한국 영상이었다. 우리랑 같은 나이 아이들이 웃으며 학교에 가고 밥을 먹고 있었다. 거짓말이겠지? 하지만 진짜였다. 우리는 결심했다. 살기 위해. 사람답게 살기 위해. 2018년 12월 24일 밤. 영하 20도. 얼어붙은 두만강. 손 놓지 마. 태성이가 말했다. 우리는 뛰었다. 얼음 위를. 총성이 울렸다. 개가 짖었다. 민구가 넘어졌다. 나도 얼음이 깨져 빠졌다. 하지만 손을 놓지 않았다. 조금만 조금만. 그리고 우리는 살아남았다. 5개월 후 인천공항. 여기가 한국이야? 너무 밝았다. 너무 따뜻했다. 너무 안전했다. 지금은 2026년. 우리는 고등학교 3학년이 됐다. 태성이는 경찰이 되고 싶다고 했다. 민구는 요리사. 나는 아직 모르겠다. 하지만 한 가지는 안다. 우리는 특별해서 살아남은 게 아니다. 그냥 살고 싶었을 뿐이다. 당신이 10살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